한때는 부산에서 가장 낙후된 동네였던 동구 초량동. 이곳의 역사는 한편의 드라마가 따로 없을 정도로 흥미진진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한국전쟁 당시 산비탈에 형성된 판자촌이 바로 초량동이었습니다. 허나 지금은 부산을 찾는 이라면 꼭 들르는 관광명소가 됐는데요. 산복도로를 따라 걸으며 사람 사는 냄새도 맡고 역사도 느껴보는 겁니다. 천팔백칠십육 년 부산항 개항으로 번영하였으며 그 후 천관거리가 생기고 부산역이 들어서는 등 언제나 부산의 중심이었던 초량동. 선박과 철도를 아우르는 그야말로 부산의 관문인 그곳으로 떠나봅니다. 산과 바다가 조화로운 이곳은 동구 초량동. 서쪽은 대부분 산지로 이곳에 구봉산이 있고 수정동 서쪽 산지에서 발원한 초량천이 관내를 흘러 부산항으로 유입됩니다. 그러나 하천은 대부분 복개됐는데요. 해안 또한 일제강점기 시절 부두 축조로 거의 매립되었습니다.
초량의 옛날 이름은 새띠예요. 새띠. 새띠, 새띠라는 이름이었고, 그 새띠라는 것은 이제 그 모래톱 언덕에 이제 띠, 그 억새풀, 바다에 나는, 바닷가에 나는 억새풀을 우리가 새띠라고 그랬거든요. 그 새띠가 있는 마을이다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사랑마을이라는 게 생겼어요. 사랑리 그랬지. 지금 부산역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청, 그 중국 있는 차이나타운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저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는 그 근방 그 안으로 그까지가 전부 사랑리였거든요. 그 사랑리의 그 량하고 새띠가 일종의 풀이거든요. 그래서 그 풀조자하고 합성이 돼가지고 사랑이라는 거는 모래다리라는 거래, 모래톱다리라는 뜻인데 그게 합해져서 초량이라는 이름이 생긴 겁니다.
지금은 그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초량 해안.
백 년 전 이 풍경이 그리워지는 건 왜일까요? 지금 초량은 부산역 일대를 가리키는 지명이지만 구한말까지만 해도 오늘날 동구, 서구, 중구 일대를 전부 아우르는 지명이었다고 합니다. 동네 부지에는 조선시대의 절영도한 부산항을 모두 초량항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초량은 지금의 부민동, 토성동 일대를 모두 일컫는 지명이었으나 천구백육 년 구초량이 부평동, 부민동이 되고 신초량이 지금의 초량동이 됐습니다.
에, 옛날 초량은 그냥 한적한 바닷가에 모래 백사장만 쭉 이렇게 늘어선 곳에 작은 언덕배기에 그냥 소나무만 덤벙덤벙 서 있고, 그리고 일부는 거의 절반 정도는 무덤이었어요. 거기가 무덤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뒤에 구초량, 신초량 이렇게 생겨가지고 거기 이제 사람들이 조금 모여 살면서 이제 마을이 생김으로 인해서 동네가 형성이 되었죠. 근데 신초량이라는 것은 상당히 뒤에 생긴 이름이고, 그 옛날에는 여기가 마을이 한, 어, 네 개 마을이 있었는데, 에, 제일 큰 마을이 사량마을이 사량마을이었고, 그 다음에가 해정리라는 마을이었고, 그 다음에 중리마을, 연화동 마을, 어, 산막마을 이런 게 띄엄띄엄 있었는데, 거기 합해져 가지고 초량이라는 동네가 되었습니다. 기-, 근본적인 초량 동네의 형성은 이제 일제강점기 이후에 된 거죠.
매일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부산의 관문 부산역. 부산과 서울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묶은 케이티엑스가 들어서면서 이곳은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하루 평균 오만 명 이상이 오가는 부산역. 관광객들은 점점 늘고 있는데요. 지금은 몇 시간도 안 돼 부산과 서울을 오갈 수 있지만 이렇게 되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부산역은 경부선이 개통됨에 따라 천구백팔 년 사월 일일 임시정거장으로 업무를 시작했는데요. 백십여 년의 역사를 거치면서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또 많은 것들이 생겨났습니다.
부산역이 제일 처음 공사가 시작한 게 천구백팔 년이에요. 그게 천구백사월 십일로 기공식을 했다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 년 만에 천구백십 년에 완공이 돼가지고 저 르네상스식, 유럽 르네상스식으로 지어졌는데, 일 층은 뭐, 뭐 이제 대합실, 매표소, 뭐 이렇게 개찰구 뭐 이런 걸로 쓰고, 이 층에 호텔을 넣었거든요. 일반 손님을 받는 호텔로서는 최초입니다, 그게.
예, 예. 제절로 그, 한 거, 그것이 이제 좀, 음, 우리가 기억할 만한 일이고,
중앙동에 있던 부산역은 천구백육십구 년 지금의 자리에 역사를 준공하여 이전하는 등 위치는 물론 이름 또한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많이 바뀌었어요. 제일 처음에는 부산역이 아니고 천구백십 년에 그 개, 저, 개국할 때는 부산역이 아니고 부산 보통역, 보통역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삼 년에 이제 이름을 바꿨는데, 그때는 이제 부산 부두역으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부산 부두가 그때 생겨가지고 개장을 하면서 주로 이제 개항 이후에는 부산 부두 손님을 이제 많이, 이 역, 역을 부산 부두 손님이 많이 이용을 하니까 부산 부두역으로 바뀌었다가, 어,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들어와가지고 부산역이 됐어요. 부산역이 돼가 있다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그 아는 때, 그 부산역 대화재가 일어났죠. 그래서 싹 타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때는 물론 초량이 아니고 그게 중앙동이었죠. 그때는. 예, 그 있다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화재로 없어지고 난 뒤에, 에, 천구백육십구 년에 지금 자리 저 초량에다가 다시 옮겨서 새로 지은 것이 현재의 부산역입니다. 그게 천구백육십구 년이에요. 에, 그러다가 쭉 있다가, 어, 이천사 년에 이제 고속철도가 개통됨으로 인해서 조금 그 시대에 안 맞다. 고속철도 이용객의 이용에는 좀 문제가 많겠다 싶어서 지금 현재 상태로 리모델링한 게 이천사 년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오고 있어요.
천구백오십삼 년에 발생한 부산역 대화재. 이 불은 오늘날 부산 중구의 절반에 가까운 지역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반세기가 지난 오늘, 지난 시절의 역경과 고난을 잊고 열차는 계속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열한 시 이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천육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행분 삼 번으로.
또한 부산은 우리나라 최초의 무역항인 부산항을 품고 있는 곳이죠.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오늘도 이곳엔 외국으로 나가려는 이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공사비 이천삼백억 원을 들여 완공해 지난해 팔월 개장한 여객터미널은 부산항을 세계적인 미항으로 조성하기 위한 북항 재개발 사업의 핵심 시설입니다. 남부민동부터 감만동까지 총 사십오만 평을 매축한 후에 부산항 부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걸 이제 매축을 했는데요. 매립을 했는데 그 매립을 시작한 게 천구백칠 년부터 시작됐어요. 천구백칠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끝났거든요. 부두 만든 그 공사도 보면요. 에, 그 연, 그 안벽, 안벽이라면 이제 항구를 만들려고 하면 배들 선석, 선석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선석을 만들려면은 바다 깊이까지 들어가 가지고 벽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안벽 길이가 당시 처음에 한 것만 해도 오 킬로미터입니다. 오 킬로미터고 전부 호안공사, 저 앞에 이제 파도를 막는 호안공사는 십 킬로미터가 돼요. 어, 그래 해가지고 천구백칠 년에 시작해가지고 제 끄트머리 천구백사십일 년까지 끝났는데, 에, 그래가지고 이제 항구가 되죠. 항구가 돼가지고 뭐 그 당시에는 완전히 구십오 퍼센트가 에, 부산항을 위주로 해서 했거든요. 뭐 인력도 뿐만 아니라 저 군수물자, 뭐 군인수송 모든 것을. 그랬으니까 부산이 아주 중요한 항구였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해방 이전에는 대륙 침략의 거점으로 이용되었던 부산항. 그러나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면서 유엔군의 병참기지 역할을 담당했는데요. 전쟁 이후에는 물자를 실어 나르는 연안 선박이 입출항하는 항구의 기능만을 했습니다. 이처럼 해방 이후 부산항의 기능은 위축되어 기존 시설물에 대한 유지보수만 이루어졌는데요. 그러던 것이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행된 경제개발 정책으로 산업화가 가속화되었고 물동량 수요도 증가하게 됐습니다. 북항 재개발 사업은 부산항 재래부두를 국제해양관광의 거점이자 친환경 워터프런트로 개발하기 위해 시행된 프로젝트인데요. 이를 성공적으로 달성할 경우 침체된 부산 원도심 상권의 기능을 회복하여 막대한 경제적 유발 효과를 거둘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차량과 사람들이 지나는 초량육거리. 예전엔 이곳이 개천이었다고 합니다. 그 인근의 골목길. 부산의 대표 원도심인 초량동엔 백 년 전 옛길이 무려 수십 군데나 있다는데요. 이 길 역시 격동의 세월을 지나온 주민들의 애달픈 일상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수십 년의 시간을 버텨오는 동안 집도 그리고 사람도 나이가 들어버렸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그때는 여기가 다 밭이고 그런 게 이제 여기 이제 그런 게 이제 판다고 뭐다 내놨어. 그런 게는 여기는 한 평에 오백 원씩 주고 이옥에 전파 있는데 거기는 삼백 원이고 또 선화현상에는 또 오백 원이고 이제 그랬어. 근데 여기 여기 좋다고 그 같은 반은 한 반은 따라 뭐 여기를 그 집 다섯 평 우리 다섯 평 산 게 여기 방 한 칸밖에 안 돼. 방 한 칸으로 여기 보고 그러고 살다가 그 우리 저거 와서 이사 와서 세 번 지었어 집. 한 번은 사십오 이제 헌 집 뜯어갖고 와서 우리가 이제 전세로 살았는데 철거한다고 돈이 없다고 집을 뜯어가라 그러는 거라. 그래갖고 집 뜯어갖고 와서 나무만 뜯어갖고 대갖고 흙으로 붙여갖고 문 엮어갖고 그렇게 했고, 그때는 보루꾸로 한번 싸가지고 했고, 김영삼이 대통령 날 때 저기 집 지은 집이요. 그런 게 삼십 년 조금 넘었나. 삼십 년이고 김영삼이.
그 시절 일대가 전부 판자촌이었던 이곳. 주민들은 마실 물을 구하느라 매일같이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 힘들었던 시절 다 보내고 이제 먹고 살만한 세상이 됐다지만 그래서인지 새로운 터전을 찾아 떠나는 이들이 하나둘 생기면서 이곳 골목은 나날이 조용해져 갑니다. 한 초등학교 앞, 우리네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문구점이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꼬마 손님들을 받기 위해 분주한 사장님. 삼십 년 넘게 초량동에서 살아온 그녀는 지금도 옛 기억이 생생하다고 합니다.
초량동이 좀 낙후됐을 그 낙후됐지. 내가 여기 올 때는 여기 내가 그거 처음 와봤으니까 이게 산이고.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이바구길 생기면서 많이 좋아졌죠. 그죠? 지금도 그래도 할머니들 뭐 팔십 살 된 할머니들은 지금도 옛날 그대로 살고 계시더라고요. 어. 판자촌 집이었고 그랬었겠지 옛날에는. 내가 이제 듣기만 했어요 그때. 근데 지금도 그런 할머니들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저 그림처럼 이렇게 성냥갑하고 똑같이 그렇게 살았대요. 그게 어저께도 와서 좋았는데 할머니들 자주 와서 얘기하거든. 사는 얘기. 물 이고 가서 뭐 십 원을 처음에 주고 이고 가서 여기는 물 갖다 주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렇게 해서 돈 벌어먹은 사람이 있었대요. 물을 져가지고 갖다가 주고 그렇게 하고 그러면 저 위에 사는 사람들이 그랬대.
지금으로선 상상도 할 수 없을 까마득한 옛날 이야기.
어디 가나 너 오늘 못 산대 이거.
누군가에겐 그렇게 여겨지겠지만 아직도 그 시절을 가슴에 품고 사는 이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초량 삼동에 위치한 일본식 가옥. 이곳은 지난 이천칠 년 등록문화재로 지정됐는데요. 천구백이십오 년에 지어진 이래 두세 차례의 증축을 거친 일식 목조주택입니다. 모두 세 개동의 건물이 하나로 연결된 것이 특징인데요. 세 개동의 내부 공간은 각각 변화가 있으며 군데군데의 꾸밈이 고급스럽습니다. 원래는 일맥문화재단의 설립자인 일맥 황래성의 집이었는데 현재는 재단의 사무소로 쓰이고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초량 전통시장. 이곳은 백사십 년 전 부산항이 개항했을 무렵 보따리상들이 모여 노점 형태로 물건을 사고 팔면서 자연스럽게 형성됐다고 합니다. 부산에선 몇 되지 않는 골목형 시장인데요. 그러나 장터 풍경은 여느 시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상인들의 인생 이야기도 그리 다를 바 없는데요.
다 장사하는 사람 없는 사람들은 그리 많이 살았지. 그때가 많이 그거 되지. 많이 발전이 되고 많이 되지. 그때 될 수가 있는가. 자식도 공부시키고 뭐 그리 산다고 힘들었지 뭐. 그래 힘들었지. 요새는 뭐 이냐 다 살만하니까나.
그저 가족들 먹여 살리느라 내 머리칼 희끗해지는 건 미처 알지도 못했다는 사람들. 그들이 지켜낸 이 시장이 지금은 초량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이 됐습니다. 수많은 가게들이 밀집한 이곳은 바로 초량 돼지갈비 골목인데요. 한국전쟁 이후 외국의 원조 물자가 부산항을 통해 들어오면서 많은 부두 노동자가 생겨났고, 이들은 초량과 수정동의 산복도로 인근 주택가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부두 노동자들은 힘겨운 노동을 마치고 퇴근길에 값싸고 영양가 많은 돼지갈비와 반주 한 잔으로 피로를 풀었다는데요. 이 골목 가게 대부분이 그 시절의 맛과 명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부두 노무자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두자, 부두 이제 노무자들이 일이 너무 힘들고 지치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을 마치고 돼지갈비를 먹다가 보니까 이제 한 집 두 집 늘다가 보니까 돼지갈비 골목이 이렇게 형성되어 갖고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그때는 굉장히 손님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부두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이제 부두가 다 저쪽으로 신항으로 가서 많이 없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갈비집 골목이라면 알아줍니다. 부산에서는.
길 한켠에 우뚝 서 있는 붉은 벽돌 건물. 이는 천구백이십이 년 한국인이 지은 최초의 근대식 종합병원인 옛 백제병원인데요. 당시 벽돌 건물을 사 층 이상까지 만든 것은 아주 획기적인 일이었다고 합니다. 초기 병원의 원형을 볼 수 있어 큰 가치가 있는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는 비교적 잘 보존된 편인데요. 지금은 카페로 재탄생해 사람들의 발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병원이 문을 닫은 후 중국 음식점을 거쳐 일본군 장교 숙소, 학병 치안본부, 예식장 등으로 바뀌어 왔다고 하는데요. 역사 속 그곳에서 즐기는 커피 한 잔의 여유가 마냥 부럽게 느껴지는 초여름입니다.